바람이 잠잠히 불어오는 아침, 햇살이 조용히 창문 틈 사이로 스며드는 그 시간, 누구보다 먼저 깨어 마음속에 아이의 이름을 떠올립니다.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불러본 이름, 어쩌면 가장 많이 속삭였던 이름, 그리고 가장 자주 걱정했던 이름, 그 이름 앞에 마음을 모읍니다. 고요히 두 손을 모읍니다. 입술은 작게 움직일 뿐이지만 그 울림은 저 먼 업의 뿌리까지 닿기를 바랍니다. 부처님, 제 아이의 업장을 가만히 녹여주소서. 이 기도는 거창한 말도 현란한 문장도 담지 않습니다. 그저 한 사람의 부모가 한 사람의 아이를 향해 매일같이 품어온 간절함을 담아냅니다. 기도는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일 분이면 좋습니다. 오히려 그 짧은 일 분이 더 맑고 깊은 마음을 이끕니다. 아침 한 번, 낮 한 번, 그리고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한 번, 하루 세 번, 이 기도가 흐르기 시작하면 그 리듬 속에서 마음도 숨을 고릅니다. 첫 기도는 감싸는 마음입니다. 아침에 깨어 아이가 오늘 하루도 평안하길 바라는 그 마음으로 가만히 호흡을 고르며 읊조립니다. 오늘 하루의 아이의 마음이 흔들림 없이 머물기를, 헛된 욕심에 끌려가지 않기를, 자신을 탓하지 않기를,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그렇게 다정히 마음을 풀어놓으면 기도는 벌써 시작된 것입니다. 낮의 기도는 지켜보는 마음입니다. 하루 중 가장 어수선한 시간, 어딘가에서 아이가 살아가고 있을 그 순간에 우리는 마음으로 곁에 서줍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아이의 선택이 지혜롭기를, 그 말 한마디가 부드럽기를, 그 눈빛이 따뜻하기를, 그렇게 중얼이며 우리는 아이 곁에 보이지 않게 머뭅니다. 몸은 함께할 수 없지만 마음은 늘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잠들기 전에 기도는 놓아주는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아이가 어찌 살았든, 어떤 일이 있었든 그 모든 것을 가만히 놓아봅니다. 이 아이의 실수도, 이 아이의 미움도, 이 아이의 아픔도 그 모두를 제가 안고 이 밤만큼은 부처님께 맡깁니다. 기도는 결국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업장이란 것도 그 사랑 안에서는 조용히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이 기도를 꾸준히 이어가면 자식의 업장은 알게 모르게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변화. 아이의 눈빛이, 말투가, 삶의 흐름이 조금씩 부드러워질 때가 올 것입니다. 그 모든 시작은 단 일 분. 아침의 첫 숨결에서, 낮의 고요한 중얼거림에서, 그리고 밤의 따뜻한 포용에서 비롯됩니다. 기도는 마음의 향입니다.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지만 그 은은한 기운이 사람을 머물게 합니다. 기도가 머무는 곳엔 말이 없어도 눈물이 없어도 어딘지 모르게 따뜻한 숨결이 감돌지요. 그 마음이 자식에게 닿는다면 그것이 바로 업장을 녹이는 시작입니다. 업이란 그 사람이 살아온 길이 남긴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좋은 길에는 향기로운 바람이, 험한 길에는 상처난 발자국이 남지요. 아이의 업장은 그 아이 혼자만의 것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부모의 마음, 조상의 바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인연들이 조용히 얽히고 설켜 하나의 결이 됩니다. 우리는 아이가 겪는 고통을 볼 때 자주 자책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아닌가? 하지만 업은 그런 단순한 잘못이나 벌이 아닙니다. 그저 흘러온 인연의 결과입니다. 원망도 회피도 집착도 아닌 그저 바라보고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을 때 기도는 시작됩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그래서 더욱 조용해야 합니다. 애타는 마음일수록 조용히 가라앉혀야 합니다. 그저 이렇게 마음속으로 읊습니다. 부처님이 아이가 지닌 업의 무게를 제가 함께 안겠습니다. 그 무게를 탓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조용히 품겠습니다. 이것이 업장을 녹이는 첫 번째 기도입니다. 책을 읽듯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말이 없어도 그저 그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도는 이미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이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부드러워집니다. 화를 내던 날에도 지쳐 쓰러진 밤에도 아이는 어딘가 모르게 덜 흔들리고 덜 아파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가 닿는 자리입니다. 어떤 날은 이 기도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반항하고 삶은 여전히 어지럽고 마음은 여전히 무너져 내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기도는 놓지 않아야 합니다. 업은 돌덩이 같아 보여도 물처럼 흐르는 기도 앞에선 조금씩 깎이고 닳고 결국 사라지기도 합니다. 단지 시간을 허락할 뿐입니다. 자식을 위한 하루 삼 번의 일 분 기도는 마음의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몸이 기억하는 리듬이 되면 그 기도는 무너지지 않는 뿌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뿌리는 어느 날 아이의 마음에도 잎을 틔웁니다. 어린 나무가 흔들리지 않게 그 뿌리가 조용히 붙들어줍니다. 기도는 그런 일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가장 깊은 곳에서 삶을 붙잡아주는 일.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는 자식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부모 자신의 마음을 품어주는 길입니다. 업장은 때때로 자식이 아닌 부모의 아픔 속에서 자라납니다. 내가 품지 못한 상처, 미처 꺼내보지 못한 후회, 숨기 등 눌러왔던 죄책감, 그 모든 것이 아이를 통해 다시 되살아날 때 우리는 기도라는 길목에 서게 됩니다. 기도는 말하자면 지나간 고통을 다정히 쓰다듬는 손길입니다. 어느 날 문득 아이의 눈을 바라보다 내 어린 시절이 떠오릅니다. 그때 나도 그렇게 외로웠구나. 그렇게 말 한마디에 상처받았고 그렇게 기대고 싶었구나. 자식에게 바라는 것이 많아질수록 마음속엔 어쩌면 나 자신이 채우지 못한 결핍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기도는 자식을 위한 것이면서 나 자신을 다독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루 세 번 기도의 순간마다 이렇게 마음을 품어봅니다. 부처님, 제가 이 아이에게 바라는 것을 사실은 제 마음의 허기였음을 조용히 들여다봅니다. 제가 채워주지 못했던 사랑을 이 아이에게서 보상받으려 하지 않겠습니다. 이 아이는 저와 다른 존재임을 제 그림자를 대신 짊어질 이유가 없음을 깨닫게 하소서. 이러한 기도는 그 자체로 치유의 숨결이 됩니다. 내 안에 오래된 상처들이 기도라는 따뜻한 손길 앞에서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고스란히 자식에게 전해집니다. 말 한마디가 부드러워지고 표정 하나에도 따뜻함이 담기기 시작합니다. 아이를 바꾸려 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며 기다리는 그 마음.
바로 거기에 자비가 깃듭니다. 기도는 무언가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저 놓아주는 마음입니다. 기대도 불안도 비교도 자책도 그 모든 마음을 조용히 놓아주는 연습입니다. 그 연습 속에서 마음은 가벼워지고 기도는 점점 더 깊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기도가 끝난 뒤에도 기도는 계속됩니다. 아이를 향한 시선 하나, 숨결에 담긴 바람 하나, 잠든 얼굴을 쓰다듬는 손길 하나에까지 기도는 스며듭니다. 기도가 삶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 속에서 자식의 업장과 자신의 업장을 함께 녹여갑니다. 말없이 흘러가는 강물처럼 묵묵히 스며드는 햇살처럼 기도는 그렇게 우리를 안아줍니다. 기도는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자식의 삶에 금세 변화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그 기도는 바람처럼 조용히 방향을 바꿔놓습니다. 처음엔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무언가 달라진 듯하면서도 늘 같아 보이는 하루. 그러나 마음을 가만히 머물러 보면 작은 변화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예전보다 눈을 자주 맞추려 하고 불편한 말을 꺼내기 전 잠시 멈칫하고 혼자 있을 줄만 알던 아이가 조용히 누군가를 배려하기 시작할 때 그 변화는 부모의 기도가 다다른 곳에서 살며시 시작됩니다. 기도는 아이의 삶을 바꾸려는 게 아니라 아이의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험한 세상에서 지치지 않도록, 비교의 그물에 갇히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놓치지 않도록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크게 보일 수 없지만 기도는 가장 깊은 자리를 어루만집니다. 그것이 자식의 업장을 녹이는 길입니다. 아이의 업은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두운 그늘로 다가옵니다. 자꾸 실패를 반복하거나 마음을 닫거나 스스로를 탓하고 미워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주 조급해집니다. 기도도 믿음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길은 늘 조용히 늘 기다리며 늘 품어주는 길이었습니다. 기도는 그래서 기다리는 연습입니다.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시간입니다. 하루 세 번 그 일 분의 기도가 아이의 삶 어디쯤에서 잊혀지지 않는 따뜻함으로 남아있게 하소서. 기도는 그리도 조용한 것이지만 세상 어떤 말보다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 울림은 아이의 마음속 어디엔가 자리를 잡고 어느 날 갑자기 한 송이 자비의 꽃으로 피어나게 됩니다. 그 꽃은 작은 미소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먼저 손 내미는 마음일 수도 있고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조용한 다짐일 수도 있습니다. 기도가 아이에게 남기는 선물은 변화보다 자각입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자각, 사랑받고 있다는 자각, 누군가 나를 기다려준다는 자각. 그 자각이 자리를 잡으면 아이의 업장은 자연처럼 녹아내립니다. 기도는 그렇게 부모의 마음에서 시작되어 아이의 마음에서 피어나는 길입니다. 기도가 삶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마음을 일으키는 길 위에 서게 됩니다. 기도는 특별한 장소에 있지 않습니다. 절에 가지 않아도 경전을 펴지 않아도 그저 마음이 머무는 곳이라면 어디든 기도의 자리가 됩니다. 아침이면 차 한 잔을 따르는 그 고요한 손끝에, 낮이면 창밖을 바라보며 잠시 멈추는 그 숨결에, 밤이면 불을 끄기 전 아이의 얼굴을 떠올리는 그 시선에, 기도는 그 속에 있습니다.
하루 삼 번 단 일 분이라도 그 자리에 마음을 놓는다면 그것이 바로 수행이고 그것이 바로 업장을 씻는 시작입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입니다. 기도를 의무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누구를 위해서 얼마만큼 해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기도는 점점 멀어집니다. 기도는 마음이 편안해질 때 가장 깊게 스며듭니다. 그러니 기도하는 시간보다 기도하는 기분을 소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지금 이 순간도 기도가 될 수 있구나. 밥을 차리며 빨래를 개며 거리를 걸으며 심지어 눈물을 삼키는 그 순간조차도 기도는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마음. 그것이 기도의 첫 발걸음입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면 삶의 결이 달라집니다. 같은 하루를 살아도 마음이 덜 흔들립니다. 사소한 일에 분노하거나 낙담하는 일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 변화는 기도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고스란히 자식에게도 닿습니다. 기도하는 부모는 말이 줄고 눈빛이 따뜻해지고 기다릴 줄 알게 됩니다. 그 모습은 아이에게 안정이라는 뿌리를 내립니다. 기도하는 부모 곁에서 자란 아이는 세상의 바람에 쉽게 휘청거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 어딘가에 항상 돌아갈 고요한 자리가 있다는 것을 몸으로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힘입니다. 하루 세 번 그 일 분의 기도가 시간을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삶을 바꾸어 갑니다. 그 변화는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길을 밝혀줍니다. 어느 날은 기도조차 버겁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간절히 빌었건만 세상은 여전히 고요하지 않고 아이의 삶은 여전히 헝클어진 채입니다. 그럴 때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속삭임이 일어납니다. 내 기도가 과연 닿고 있는 걸까? 그 의심은 믿음을 잃어서가 아니라 지쳐서 드는 물음입니다. 삶이 너무 고되고 자식의 길이 멀게만 느껴질 때 기도마저 외로운 독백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 순간에도 말합니다. 기도는 흔들리는 그 마음마저 품어주는 길이다. 기도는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있지 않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한 교환이 아니기에 기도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기도가 멈추고 싶어질 때 그 마음부터 가만히 꺼내봅니다. 지금 이 마음도 부처님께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언제나 있는 그대로의 나를 품어줍니다. 분노하는 나, 지친 나, 포기하고 싶은 나, 그 모든 나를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앉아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꺼내어 조용히 놓아봅니다. 이 마음이 지나가게 하소서, 이 허망함이 흘러가게 하소서, 이 고단함 속에서도 기도를 잊지 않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는 멈추고 싶은 마음을 다정히 끌어안으며 다시 길을 내어줍니다. 기도는 잘 이어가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루 세 번이 힘들다면 한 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기도는 기다려줍니다. 쉬어가도 되고 멈춰도 되고 잠시 잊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마음 속 어딘가에서 기도가 여전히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는 것.
그 기억이 기도의 끈을 이어주는 숨결이 됩니다. 기도가 멈추고 싶을 때 우리는 오히려 기도에 가장 가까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 자리는 눈물 젖은 마음 위에 조용히 놓이는 연꽃처럼 조급함 대신 연민과 이해로 머무는 자리입니다. 기도는 늘 말합니다. 멈추지 않아야 기도가 아니라 멈추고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기도이다. 그러니 지치고 흔들리고 힘겨운 날에도 그저 조용히 앉아있기만 해도 됩니다. 그 자체로 기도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사람 사이의 인연은 때로 업의 흔적처럼 얽히고 또 때로는 자비의 손길처럼 풀려납니다. 자식이 살아가는 삶의 한가운데도 늘 관계가 있습니다. 친구와의 다툼, 직장에서의 갈등, 사랑과 이별, 때로는 가족 안에서의 상처까지 그 모든 관계는 아이에게 말 못할 흔적을 남깁니다. 그때 우리는 부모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말로 위로하고 조언으로 다독여도 자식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닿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기도는 말이 아닌 마음으로 아이의 관계를 감싸주는 다리가 됩니다. 자식의 인간관계를 위해 드리는 기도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부처님이 아이의 곁에 따뜻한 사람이 머물게 하소서, 이 아이가 자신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과 서로를 살펴주는 인연으로 엮이게 하소서, 이 아이의 마음이 사람 사이에서 다치기보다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되어 아이의 관계 속을 조용히 감싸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말을 기도는 대신 전해줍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선택을 기도는 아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는 자식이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부드럽게 풀어가게 합니다. 타인과의 관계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자신을 괜찮다고 여기는 마음, 실수에도 받아들이는 용기, 외로울 때 스스로를 안아주는 따뜻함이 모든 것이 하루 삼 번의 기도 속에 조용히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 기도가 아이의 마음에 쌓이면 비로소 아이는 사람 사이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게 됩니다. 말 한마디에 무너지지 않고 소외당해도 자기를 놓지 않고 상처받아도 사랑을 믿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은 기도에서 길러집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좋은 인연이 아니라 좋은 마음을 지닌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기도로 다듬어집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아이는 자신을 알아가고 타인을 품는 법을 배웁니다. 기도는 관계의 기초가 됩니다. 보이지 않는 다리가 되어 삶의 외로운 강을 건너게 해줍니다. 그 다리가 있다면 아이의 업장도 조용히 가볍게 사라져갈 수 있습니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마음의 기운을 남깁니다. 그 기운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사람의 마음 깊은 자리에 조용히 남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도 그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잎사귀처럼 살며시 내려앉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자존감이라는 이름의 뿌리를 서서히 길러냅니다. 자존감이란 누군가가 인정해 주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사랑이 단단히 자리를 잡을 때 자기 자신을 괜찮다고 여기는 힘이 자랍니다. 하루 세 번의 기도는 그 사랑을 말없이 전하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는 있는 그대로 귀한 사람입니다. 누구와 비교하지 않아도 지금 이 모습으로 충분합니다. 부처님이 아이가 스스로를 다정하게 바라보게 하소서. 그 기도는 결국 아이의 내면에 고요한 등불 하나를 밝힙니다. 세상이 거칠고 험할지라도 그 등불이 꺼지지 않으면 아이의 삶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아이의 삶에 조용히 믿음을 심습니다. 부모가 나를 믿어준다는 믿음, 내가 나를 믿어도 된다는 믿음, 부처님의 자비가 늘 곁에 있다는 믿음. 이 세 가지 믿음이 아이의 마음속에 자리할 때 자존감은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그 자존감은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 바꿔놓습니다. 실패에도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고 어려운 일을 마주해도 도망치지 않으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까지 기도는 늘 곁에 있어줍니다. 기도는 아이에게 등불이 되고 부모에게는 안심이 됩니다. 말로 다 하지 않아도 눈으로 다 보지 못해도 그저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마음은 덜 흔들립니다. 그 마음이 쌓이고 쌓여 아이의 삶은 점점 단단해지고 부모의 삶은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기도는 결국 우리 모두를 자유롭게 합니다. 누군가의 기준에서 벗어나 세상의 시선에서 멀어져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유. 그 자유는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기도로부터 길러집니다. 기도는 삶의 끝이 아니라 늘 지금에서 시작되는 길입니다. 하루 세 번 그 일 분의 기도는 시간 속에 스치지 않고 점점 삶의 일부가 되어갑니다. 기도를 오래도록 이어가다 보면 기도하는 행위보다 기도하는 존재가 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손을 모으지 않아도 숨결 하나의 시선 하나의 마음이 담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기도는 몸에 새겨지고 영혼에 닿습니다. 아이를 위한 기도도 점점 변해갑니다. 처음엔 아이가 상처받지 않기를 바랐고, 그 다음엔 아이가 사랑받기를 바랐고, 지금은 아이가 스스로를 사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변화는 기도가 깊어졌다는 증표입니다. 기도는 무언가를 얻는 수단이 아니라 무언가를 놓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결국 기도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자식을 향한 걱정을 놓고 과거의 후회를 놓고 불안한 예측을 놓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 그 연습이 길어질수록 기도는 삶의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은 자비의 향기로 피어납니다. 기도를 이어가는 데에는 비결도 기술도 없습니다. 그저 매일 조금씩 다시 그리고 또다시 마음을 앉히는 것뿐입니다. 기도는 때로 마음을 붙드는 끈이 되고 삶이 무너지는 순간에 숨구멍이 되고 사랑을 잃지 않게 해주는 온기가 됩니다. 그렇게 기도를 이어오다 보면 어느 날 문득 기도 그 자체가 부처님의 자비로 피어납니다. 그 자비는 나를 위로하고 아이를 안고 이 세상을 조금 더 부드럽게 감쌉니다. 그 기도는 죽는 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도는 시간의 끝을 모릅니다. 기도는 영원히 머무는 그 자리에서 계속됩니다. 기도하는 삶은 그 자체로 가르침이 됩니다. 말로 아이를 가르치지 않아도 기도하는 모습은 자식의 마음에 남아 언젠가 그 아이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 기도가 나 하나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로 흘러가게 하소서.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업의 소멸입니다. 이제 기도의 여정을 천천히 마무리하려 합니다. 하지만 기도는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말이 멈춰도 마음이 흐릅니다. 우리가 하루 세 번 아이를 위해 마음을 모은 그 시간들, 그 시간은 기도의 형태로 남아 삶의 밑바닥을 조용히 받쳐줍니다. 업장을 소멸하는 길은 단숨에 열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빛이 들어옵니다. 기도는 그 빛을 지켜내는 작은 등불입니다. 그 등불을 마음속에 하나씩 켜온 날들이 어느새 우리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더 부드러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조금 더 기다릴 수 있고 조금 덜 기대하게 되고 조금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아이를 바꾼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고스란히 아이에게 닿았습니다. 삶이란 결국 관계의 그물입니다. 기도는 그 그물을 조금씩 풀어주고 결국엔 끊어내는 힘이 됩니다. 미움의 그물, 비교의 그물, 두려움의 그물, 그 모든 얽힘을 기도는 조용히 녹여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는 결코 허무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는 늘 곁에 있었고 기도는 늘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자식의 삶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기적은 우리 기도의 흔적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저 부처님의 자비에 기대어 하루에 세 번 마음을 다졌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실천이 어느새 큰 강을 이루었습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기도합니다. 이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자비가 이끌어줍니다. 이제는 바라지 않아도 그저 사랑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의 길은 마음 안에 깊게 남아 자식의 삶을 비추는 빛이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자신에게도 고요한 위로가 됩니다. 기도의 여정이 끝난 지금 마음은 더 넓고 더 따뜻해졌습니다. 그 마음으로 그저 오늘 하루를 조용히 살아가면 됩니다. 이제 기도는 말이 아니라 존재로 남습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살며시 나눠주세요. 그 한 줄의 고백이 또 다른 이의 삶을 위로하는 등불이 될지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시면 저희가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삶에 늘 부처님의 자비와 평안이 머물기를 기도합니다.